자, 한번 테스트 서버 신캐릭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패시브는 쿨 타임 1%당 공격력 4로 변환. 그러니까 쿨감을 40%를 해놔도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가 하는 게 아니라 공격력이 160이 오르는 거지.
버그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1번 스킬은 처음 이 보라색은 상대방의 현재 체력의 퍼센테이지로 마법 피해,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64, 64 이렇게 뜨죠. 갈수록 마법 데미지가 줄어드는 건 현재 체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 자, 그리고 이 노란색은 상대방 이속을 감소시킵니다.
Aim high and plan for the worst.
여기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 주위에 지금 노란색으로 이렇게 보이잖아. 이게 지금 이속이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파란색은 2번 스킬이랑 3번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한대요. 그러네요. 평타를 칠 때마다 2번 스킬의 쿨 타임이 2초씩인가 감소했어 지금. 저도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방금 15초에서 갑자기 팍팍 줄었거든.
Behind every big change, the shadow item is usually there.
자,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똑같은 색깔을 3개를 쓸 수가 있어요.
Guess what I got for you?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즉석에서 바꿀 수가 있네요. 쓰고 있는 상태에서도. 방금 보셨죠? 만약에 보라색을 쓰고 있다가 노란색 3개로 바꿀 수도 있고 파란색 3개로 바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3개로 해놓으면은 아마 이 쿨타임이 5초인 것 같거든요? 5초 동안 유지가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죠? 5초 뒤에 초기화가 되는 것 같거든? 그래서 5초 안에 이거를 빠르게 바꿔가지고 쓸 수가 있지만, 그만큼 기력이 여기에 아래에 있는 기력이 달기 때문에 처음에 장전 하나만 돼 있을 땐 기력이 안 드는데 이 두 번째부터는 기력이 조금씩 감소가 하거든요. 두 번째부터는 20씩 감소해요. 그리고 3개 돼 있을 때는 40씩 감소. 그래서 기력이 다 떨어지거나 아니면 3개 다 충전해 놓은 상태에서 5초가 지나면 1번 스킬 쿨이 초기화가 되면서 에너지가 다시 꽉 차요. 이 쿨이 끝나면.
그 다음에 뭐 1번 스킬의 기본 패시브가 공격 속도랑 치명타율이 상승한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공속신을 안 신고 쿨감신을 신어가지고 이 쿨타임을 15%를 올려서 공격력을 올리는 것 같아. 여기 추천템에 지금 쿨감신이 돼 있는데 그래가지고 공속신을 안 가는 것 같아요. 공속이 내가 얼마씩 오르는지 모르겠어. 근데 오른다고는 돼 있는데. 자, 그리고 2번 스킬은 지정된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3초 동안 1번 스킬에 공격이 강화가 되는데 단 한 발만.
Behind every big change, the shadow.
그 누구야, 라비엘처럼. 라비엘도 2번 스킬을 쓰면은 그 평타 한 방이 크리티컬이 터지잖아. 무조건 확정으로. 그거랑 좀 비슷한 메커니즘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Keep it clean or it's time to take out the trash.
보라색 강화는 상대방이 잃은 체력의 퍼센테이지만큼 고정 피해를 입힌다. 자, 때리다가 잃은 체력이니까 딱 하면은 51에 고정 데미지가 들어갔죠, 방금. 그러니까 피가 많이 안 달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약해 보이는 건데 더 많이 달면 1500까지 들어가. 1500, 2000까지 들어가, 고정 데미지가. 그냥 고정 데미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플로렌티노도 사기인 이유가 고정 데미지 때문에 사기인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은 원래는 슬로우지만 2번 스킬로 강화를 하면 스턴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은 광역 데미지, 이렇게 엄청 넓죠. 자, 그리고 궁극기, 마지막으로 궁극기인데 궁은 범위 공격이에요. 범위 공격이지만 여기 중간에 맞으면 2배의 데미지고 이 가생이에 맞으면 2분의 1 데미지니까 중간에 비해서 2분의 1. 그래서 가생이 맞으면 295, 중간에 맞으면 592. 딱 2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스턴 같은 건 없어. 그냥 데미지야. 그리고 뭐 이거 쏘고 있는 상황에서 CC 면역도 아니고, 그래서 좀 이거는 이거 쓸 때는 아무래도 스킬 모션이 길다 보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건 되네요. 궁풀은 되네. 이런 식으로 뭐 뒤로 쓰거나 앞으로 쓰거나.
뭐 이렇게 옆으로 맞출 수도 있고, 이렇게 이 궁풀 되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지 뭐든지. 세나궁이랑 비슷하네요. 세나궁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 대신에 그거는 글로벌 궁이긴 한데,
So far,
그래가지고 뭐 제가 어느 정도 템을 끼워준 상태에서 한번 탄을 패보도록 할게요. 탄 아이템도 좀 사주고 2만원으로 해놓죠. 다 샀냐? 한참 남았네. 오케이, 다 샀죠? 풀템이고, 얘도 신발에다가 쿨감신 사고 이거 사고, 여기 쿨타임 위주로 맞추네 템을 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쿨타임이 40%, 산핫에 있는 5%까지 해가지고 40% 맞춘 상태로 탄 기본 평타
sometimes silence is golden.
1000, 그리고 1번 스킬 하나 충전한 상태로 치면은 마뎀 들어가죠. 마뎀이 막 400씩 들어가. 400, 300. 그래가지고 이게 하이브리드 데미지라서 방템만 가면은 녹는 거야 이제. 얘 상대로는 마뎀이 들어가니까. 그래가지고 템 가기가 엄청 힘들 것 같아. 방템만 가자니 마뎀 들어와가지고 아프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2번 스킬 해놓은 상태로 때리면 뭐야? 고정 데미지 1900. 봤죠? 내가 아까 2000까지 들어간다고 했지. 이 보라색 하나만 차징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데미지가 이래. 그쵸? 조커 카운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두 개 차징해놓은 상태로. 아, 이 노란색이 아니지. 너 저리 가봐. 보라색 두 개. 와, 씨, 고정데미지 3000이야? 그럼 3개 충전하면 어떻게 되지?
One bullet, two blasts.
<laughs> 씨발, 말도 안 돼. 방금 고정데미지 3000 들어갔는데? 뒤지기 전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노란색이나 파란색은 어차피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딱히 상관은 없거든요. 가장 이제 데미지에 치중된 게 보라색이고, 2번 스킬은 3개 차징 해가지고 하면은 스턴이 1초가 들어가는데, 그리고 이제 보시면 파란색은 하나만 차징한 상태에서 하면은 범위 데미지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Sometimes silence is golden.
그리고 2개 하면 이 정도, 그 다음에 3개 하면 이 정도, 점점 넓어져요. 범위가. 마나가 아니고 이 파란색은 강화 전에는 파란색 봐봐요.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자 봐봐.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자, 궁극기를 썼죠? 그러면 평타를 치면은 이렇게 쿨이 줄어. 보이죠? 쿨 주는 거 보이지? 좀 빨리 돌잖아 지금. 왜냐면은 이게 하나만, 파란색 하나만 차징하면 2번 스킬이나 3번 스킬의 쿨 타임이 1초씩 감소해. 평타를 칠 때마다. 그리고 3개를 차징을 하면 2초씩 줄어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궁극기를 한번 더 쓴 다음에
You listen to me!
봐봐. 이렇게 하면 2초씩. 자, 줄여 2초씩. 그래가지고 약간 궁극기나 2번 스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줄어, 이 두 개가. 두 개일 때는 1.5초. 그래서 뭐 2번 스킬이나 궁극기의 쿨 타임을 빨리 돌리고 싶으면 파란색을 쓰면 되고, 대신에 이거를 강화를 했을 때는 이제 범위 공격으로 들어가는 거죠.
Guess what I got for you?
이제 그 다음에는 쿨 타임 주는 걸로 다시 들어가는 거고. 아, 두 개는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일 때는 쿨 타임 1초, 두 개일 때는 1.5초, 세 개일 때는 2초. 다 달라요. 그리고 뭐 노란색은 이게 슬로우 효과를 주지만 하나일 때는 10%, 두 개일 때는 15%, 세 개일 때는 20%. 이런 식으로 다 달라. 그리고 뭐 보라색은 현재 체력의 퍼센테이지만큼 마법 피해를 주는데 하나일 때는 2%, 두 개일 땐 3%, 세 개일 땐 4% 이렇게 늘어나.
Behind every big change, the shadow hand's usually there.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세세하게 말 안 하는 이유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굳이 여기에서 지금 세세하게 설명을 해봤자 어차피 지금 한국 서버에 안 나왔고, 나올 때쯤이면은 이렇게 나오면 또 OP가 되잖아. 예전에 플로렌티노 처음 나올 때 아세요? 플로렌티노 처음에 대만 서버 그리고 한국 서버에 나왔을 때 그냥 개사기 챔프였어. 왜냐면은 궁극기 자체에 킬을 했을 때 데미지가 늘어나는 스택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스텝에 아마 CC 면역인가 막 아무튼 뭐 있었을 거야 아마. 그냥 존나 사기였어. 그래가지고 플로렌티노가 정글템을 안 샀는데 혼자 솔다크가 가능했어 그때는. 지금은 절대 안 되잖아? 그때 그 정도로 사기였어. 제가 그때 했을 때는 그냥 막 뭐 할 줄 모르고 그냥 막 연타에도 다 죽었어요. 그만큼 사기여가지고 너프를 시킨 게 지금 이 정도인데, 이거도 아마 그대로 나오면은 좀 사기일 가능성이 높겠지. 근데 이거 나올 때쯤이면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우리 모바일롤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최소 4개월 뒤기 때문에 시간이 한참 남았어. 한 달에 하나씩 나온다고 치면은 아직도 앞에 나올 게 루이도 남았고 자타도 남았고 남은 게 너무 많아서, 루이 다음이 자타일 거 아니야? 그럼 루이가 6월달에 나온다고 치고, 그럼 자타는 7월달, 또 나오면 8월, 9월, 막 10월까지 가버리니까 그때쯤이면 뭐 새로운 거 하고 있겠지. 그래가지고 아마 이거로 나올 때쯤이면은 못 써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테스업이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서는 테스트를 해보는 곳이잖아.
Keep it clean or it's time to take out the trash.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당연히 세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이게 본서브로 넘어왔을 때 어떤 상태로 넘어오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지. 이대로 넘어오느냐 아니면 어떻게 칼질을 해서 넘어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뭐 OP가 되느니지, 아니면은 그때에 비해서는 너무 쓰레기로 나올 수도 있죠. 아무튼 테스업에서 봤을 때는 사기인 거는 확실해요. 데미지 자체가. 자, 이런 식으로 방금 <laughs> 고정 데미지 4000이었거든요. 존나 말도 안 돼. 탱커한테 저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것도 풀템이 탄인데. 그죠? 보통 이 정도 템 나오면은 진짜 안 죽거든. 뭐 엘수나 이런 애들이 때리는 거 아닌 이상은 거의 엄청 잘 버텨. 탄은 안 그래도 기본 패시브도 있어가지고 엄청 잘 버티는데, 이게 원딜이 이렇게 때려가지고 녹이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돼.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보자.
Keep it clean or it's time to take out the trash.
자, 이렇게 방금 고정되면 3300 들어갔죠. 몇 방 때리지도 않았어. 몇 방 때리는지 한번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 때렸어요. 다섯 방. 딱 다섯 방 때렸는데 피가 이래. <laughs> 에? 다섯 방 때렸어. 그래. 뭐 나름 뭐 원딜이나 mid 같은 애들은 한 세네 방 때리면 죽겠지. 지금 탱커가 지금 다섯 방 때렸는데 거의 뒤지 빈사 상태인데 뭐 다른 애들은 뭐 말할 것도 없지.
Behind every big change, the Shadow Hand is usually there.
와, 이거 크리 잘못 터지면 그냥 뒤지겠는데? 다섯 방 안에? 뭐 이거는 나오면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 우리가 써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때까지 우리가 펜타스톰을 하고 있다면 한번 써보겠죠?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